오랜만에 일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짠! 미니 앙팡이. 짠! 아는 언니랑 동반 육아를 하러 가거든요. 비 오는 날이라서 당연히 쇼핑몰. 근데 오늘은 제가 처음 가는 곳이라 가지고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하거든요. 무사시코스기니아르 그랑츠리っていうところなんですけど、子供と一緒に行くモールとしてはすごくいいって言ってたので、ちょっと行ってみたいと思います。 빠빠는 일하러 갔어요. 저랑 있을 때 자꾸 빠빠를 찾아. 파파 파파. <laughs> 여러분 조용해서 봤는데 미니 헤어밴드가 목도리가 되었습니다 지금. 오랜만에 카이짱. 와 진짜 카이가 더 여자애 같은 건 뭐 때문이죠? 언니 짠!
어머나, 완전 귀여워.
귀엽죠? 이거 근데 이거 미니 버전도 있어요.
고마워.
이거 카이.
우와, 가이 고맙습니다. 너무 귀여워, 세트.
너무 귀엽지? 너무 귀엽지? 여러분 여기 4층이 이제 베이비 코너, 키즈 카페 같은 것도 있고요. 여기 엄청나게 큰 베이비 룸이 있습니다. 아 귀여워! <laughs> 카이도 옷을 갈아입었고 완전 커플룩. 너무 귀여워 언니. 아 귀여워. 다 먹었다. 둘 다 박수. 박수. <laughs> 박수. <laughs> 그럼 여기 마이짐이라고 해가지고 영어로 수업하는 체육관 같은 그런 곳이래요. 안 그래도 아니 지금 학원? 학원은 아니지만 한국의 문쌤 같은 거 알아보고 있거든요. 근데 차라리 이런 데가 더 좋을 것 같은데 아 여기가 요코하마가 아니어가지고. 여기도 진짜 애들 풀어놓기 너무 좋은데? 오늘의 메인 디즈니 팝업 스토어 베이비돌?
진짜 귀엽지?
언니 진짜 대박.
이 디즈니에서 파는 거 가격보다 거의 한 3분의 1?
디즈니 너무 비싸. 너무 예쁘다. 대박. 너무 귀여워. 어떡해? 앙짱. 아 너무 귀여워. 미친다고. 이거 너무 귀엽다.
완전 귀여워.
아 웃는다. 내가 喜んでる。
な
あ、これめっちゃ可愛い。
あります。
やばいね。
こっちの方が楽だと思う。
これめっちゃ可愛い。 이거는 사야겠네. 와.
めっちゃ可愛い. 친절하게 놀아줘서 우리 쇼핑하라고. 에이, 카이짱めっちゃ喜んでんじゃん. <laughs> 여러분, 이 가격 실합니까? 너무 싼데 언니?
디즈니 가면 욘세는 아니야?
그니까. 아니 이거 너무 예쁘다. 이것도 사야겠다. 근데 나 너무 미니로 만들어버리나? 너무? 너무 예뻐. 완전 family look이야, family look. 아빠 거, 이제 엄마 거. 그리고 애기 거.
애기 거.
미쳤다요. 여러분, 여기 오면 안 될 것 같아요. 남편이 이 영상을 싫어합니다. 근데 아니가 겨울옷이 없거든요. 仕方ないから買わなきゃいけないね. 아니 몸무게를 재봤는데 9.9kg, 거의 10kg 임박합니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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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가만히 있질 않아. 어머 어머. 한 3, 4개월 차이 나는데 아니가 몸무게를 따라잡았어. 많이 나가는 여자 아기인데요? <laughs> 아 귀여워. 어? <laughs> 아니야, 너 왜 이렇게 질척대? <laughs> 사진 찍기 타임. 지금이야. 너무 귀여워. 아니, 앉아.
아니야, 여기.
탈출을 시도한다. 오, 걷기 시작했어.
앉으세요.
<laughs>
이쪽에 앉아볼까요?
약간 경계태세. 아니가 놀 수 있을까? 아니야, 저거 뭐야? 진짜 하기 싫어하는 거. <laughs> 지금 약 제조하고 있습니다. 기절시키기 직전. 여기서 아주 재밌게 놀고 지금 이제 분유 먹고 기절하기 5초 전입니다. 아니, 아니, 하이, 안녕.
안녕.
<laughs>
그렇지, 막.
안짱! 안짱! 안녕! 언니 잘 잤다? 아, 안짱! 엄마 좀 봐주세요. 일어나자마자 미키랑 미니를 보고 있네. 10개월 인생 엄마한테 미니 가스라이팅 당해가지고 약간 점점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미니, 미키에. 엄마요! 오! 이렇게 혼자 서 있어요, 요즘에. 안짱! 안녕! 안녕. 오늘은 앙짱이의 하루를 찍어볼 거예요. 10개월 앙짱이가 어떻게 노는지 보여드릴게요. 지금 시각은 8시 반. 아니가 아마 7시 때 일어났을 것 같은데 제가 자느라 6시 반쯤 돼서 이제 기저귀를 갈고 분유를 먹습니다. 아니, 엄마 분유 타올게. 아, 여러분, これめっちゃ良かったです。ダイソーとかセリアの100均で買ったんですけど、この一さじで 100ml 作れるんですよね。あんちゃんが今 200ml 飲んでるから2回入れればもう完成です。毎日乳酸菌入れてます。아니가 지금 무언의 압박을 하고 있어. 빨리 만들어 와라, 에미야. 탈출을 시도하고 있는 그녀. 안짱이가 <laughs> 여기로 맨날 나오거든요, 필사적으로. 아니야, 분유 먹을게, 일로 와. <laughs> 아씨, 탈출하려 했는데 분유 먹으러 오네. 먹을 때 이 쪽쪽이가 저절로 <laughs> 빠지거든요. 아, 쪽쪽이 거기 두고. 아이고. 이제 여기 빨대추 하이비 거 쓰고 있는데 이 빨대추로 해가지고 앉아서만 이제 마셔요. 누워서 마시는 거 진짜 싫어한답니다. 아니가 이렇게 마시고 있을 때 저는 여기 옆에 이렇게 누워서. 여러분, 오늘 남편이 골프 치러 갔거든요. 평일인데 골프 치러 갔어요. 회사 안 가고. 아, 차가 없어서 원래는 제가 진짜 바깥 육아를 엄청 많이 해요. 차를 타고 이제 제가 자주 가는 쇼핑몰들이 있는데 오늘은 차가 없어서 그냥 집에서 앙짱의 하루를 보여드릴까 합니다. 아니, 마시고 있어? 다 마셔. 가끔 남기는데 다 마셔야 돼. 응! 앙짱! 더 마셔야지. 더 마셔. 어? 어떻게 탈출했지? 어이? 어? 아침부터 아침부터 앙짱이 너 솔직히 말해. 아침부터 응아했지. 냄새가 나는데요? 응아갈고 왔지. 지금 시각은 9시 1분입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30분이 진짜 훅 흘렀어요. 육아를 하면 시간 가는 줄 몰라요. 저는 이제 아니를 여기에 이렇게 혼자 <laughs> 더 두고 저기에서 커피를 만들고 올게요. 커피 좀 타올게요. 아, 미니! 미니 마우스! 요즘 미니에 아니도 미쳐가는 건가요? 엄마한테 너무 가스라이팅 당했지? 아니야. 여러분, 오늘의 할 일. 아니의 衣替え。秋物に変えなきゃいけないのと、ハロウィンパーティーするんですよね、来週。だから、そのハロウィンパーティーの準備、ベビーパークっていうところを無料体験に行ってみようかなと思うんですけど、その事前のオンライン授業みたいなのを取らなきゃいけないので、それやってみたいと思います。昨日見つけたマイジムとちょっと比べながらやってみたいかなと思うんですけど、한국에 있는 문센보다는 가격이 한 한국 문센의 10배? 일주일에 4번 하는데 거의 25만 원. 입회비 있고 뭐 이용료 있고 되게 조금 한국에 비하면 정말 정말 비싸죠. 일단 한번 해보고 체험을 해보고 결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제가 커피를 만든다고 한 지 10분이 지났는데 아직 커피를 못 만들었거든요. 아니, 엄마 커피 좀 만들고 올게요. 이케아에서 사온 책장 되게 조그맣죠? 원래 저기에 책장이 있는데 아니까 저기 저렇게 장난감으로 막아놨어요. <laughs> 디즈니 영어 시스템도 점점 여기 장난감들이 <laughs> 수두룩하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알록달록한 먹보 아기뱀. 먹보 아기뱀은 무엇이든 맛있게 먹어요. 냐냐냐냐냐냐냐냐냐냐 쭉! 짠! 아빠가 사준 이나이 이나이 버! 우리나라 까꿍책이거든요. 남편이 어렸을 때부터 봤대요. 까꿍 이런 건데 진짜 좋아요. 猫のミケもお手手を隠していないいないいないいないばー 토끼는 이렇게 인사하지요. 펭귄은 이렇게 인사하지요. 날개를 파드닥. 안녕하세요. 이렇게 고개 숙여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했어. 안녕하세요. 했어. 안녕하세요.
나갔습니다. 어떡해. 우리 아니 이게 의미가 없어졌잖아. 아니 일로 들어와. 우리의 책 30분밖에 안 읽었는데 집중력 무엇? 아이고 아이고 뽀뽀하지 마세요. 맘에 들어 오늘도? 맘에 든다 내 자신. 아니랑 똑같은 행동을 하는 친구가 있네. 아니 일로 와봐. 엄마가 예쁜 거 옷 산 거 있잖아. 그거 한번 입어보자. 안 먹을 거야? 아니 어제 엄마가 사온 아주 예쁜, 아 진짜. 아 먹었어? 빵? 아니 이거 입어보자. 웃으세요. 안타. 아이! 여기 봐봐. 응? 아니 모자 쓰고 먹자. 우리 집 초코바나나입니다. 아니는 모자를 별로 안 싫어해요. 안 싫어하는 건지 별로 눈치를 못 채는 건지. 아니 벌써 졸려? 아 너무 귀여워. 앉아. 치즈. 아니가 좋아하는 치즈가 왔어요. 아침은 간단하게 오트밀 안에 치즈랑 고구마. 제발 잡지 말자. 아이고. 요즘에 자기가 떨어뜨리고 이제 떨어뜨린 거 본다? 주워달라고? 그래서 또 줬잖아요? 또 떨어뜨려. 엄마의 인내심 한계 테스트. 아침은 좀 간단하게. 아침은 아니 시끄러워! 아침은 되게 간단하게 먹이고 있어요. 아 너무 남자. 미안한데 엄마 이거 벗겨줄게.
カードをフラッシュすることで、子どもたちの興味を引きつけることができて、脳のシナプスに弱電流の信号が流れるんですね。
앙팡이 배 좀 보소. <laughs> 배 무슨 일이야. 아니를 재워야 해요. 지금 시간이 11시 8분이거든요. 이제 아니는 첫 번째 낮잠을 자야 한답니다. 응, 엄마 코, 엄마 입. 근데 아니야, 엄마 얼굴 안 씻었어. 더러울 거야. 벌써 11시예요. 저 얼굴도 안 씻었는데 말이지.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안짱! 안짱 이제 너 자야 돼요. 아니 이제 진짜 잘 산다. 아니야 이제 자자.
짠, 제 밥은 김치덮밥 소스. 이거 한국에서 옛날에 사온 건데 아니가 잘 때 빨리 먹어야 돼가지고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밥이랑 간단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빨래가 다 돼가지고 머리가 산발이야. 조촐한 식사를 진짜 조촐해요. 그래도 스팸 김치라는 거죠. 근데 진짜 아니가 좀 낮잠이 틀어지거나 이러잖아요. 그럼 저는 아예 못 먹어요. 리오는 그냥 아니 풀어놓고 먹으라 하는데 한번 풀어놓고 먹었거든요. 근데 이게 음식을 코로 먹는 건지 입으로 먹는 건지도 모르겠고 약간 어려워. 아니 가을 옷도 정리를 해줘야 되고 할로윈도 꾸며줘야 되는데 언제 다 하나. 저는 유튜브 편집은 아니가 잠들고 밤에 하고 있어요. 도저히 낮에 하려고 하다가 또 아니 깨고 하면은 약간 일에 집중도가 떨어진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아예 밤에 하고 있고 낮에는 온전히 육아. 원래는 이제 낮잠 1타임 하고 이유식 먹고 근처에 있는 쇼핑몰 같은 데 놀러 가곤 하는데 오늘은 그냥 집에만 있을 거라서. 혼자 먹으니까 솔직히 맛있지도 않아. 살려고 먹는다. 육아하기 위해. 아니가 일어나 있는데 이러다가 가끔 더 자곤 하는데 일단은 <laughs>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로. 짠! 짜란! 해묵강. 오, 냄새. 짠. 아니가 아직 0살이라 이런 걸 모르겠지만 추억이라기. もうダメだね。起きました。ここまでにして後にします。짜란! 아이고 눈부셔. 아이고 눈부셔. 원장 잘 잤어요? 아니야, 너 지금 일어났어. Oh my god, 무거워 무거워 무거워. 앙팡이 밥 대령이요. 여기 보시면 소고기, 그리고 소고기 육수로 만든 죽, 그리고 두부, 토마토 소스. 아니야, 지금 자고 일어났어. 왜 하품해? 잘 먹겠습니다 해야지. 잘 먹겠습니다. 어? 맛있는 사람 Hi. 아, 너무 귀엽다. 너무 귀엽죠? 요즘에 할 수 있는 게 많이 늘었어요. 아, 아빠는 일하러 갔습니다. 아빠 찾지 마십시오. 아, 아빠 오늘 골프하러 갔다. 맛있는 사람 Hi.
<laughs> 아, 너무 기특해. 이제 약간 말을 알아듣는 것 같아서 너무 재밌어지는 것 같아요, 육아가. 지금까지 일방통행이었는데 쌍방통행이 조금 돼요. 와! 아니가 앞으로 가고 있어. ちょっと使い方間違ってる気がするんですけど。 네 발 뒤꿈치는 왜 이렇게 <laughs> 발 뒤꿈치를 들고 다녀? 엄마랑 잠깐 커피 사러 갔다 오자. 너무 귀엽죠? 근데 이게 옷이 아직 엄청 크거든요. 한국에서 8월에 사왔는데 드디어 개시. 엄마 커피 마실 거예요. 커피를 뽑아서 집 근처 다이소 쇼핑을 할까 합니다. 와, 할로윈! 너무 귀여울 것 같은데? 아니, 이걸로 할까? 아니랑 집에 돌아가고 있는데 남편이 이제 집 곧 도착한다고 저희 있는 데로 온다고 해가지고 근처 드럭스토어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아빠다! 빠빠 왔지. 여러분, 제가 오늘 아니의 루틴 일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남편이 골프 갔다가 벌써 와가지고 약간 저희 부부는 집에 있는 걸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또 쇼핑몰 가가지고 쇼핑하고 그리고 아예 저녁까지 먹고 나올 예정이에요.
こういうとこで作ったら
うちのベイビーは見てもー。
赤ちゃんの日が。
十月10日か。だから赤ちゃん今日だよ。赤ちゃんの日だって。じゃああんちゃん何買う？ <laughs> これこれ。
うん。
この赤めっちゃ可愛くない？これファーストシューズ。
はい、はい。これ可愛くない？
いや、これダサい。
え、嘘。
お洋服に結構難しい、これは。
そうなんだ。
あんちゃんのこの色合ってる。これはもう外で。ああ、それも可愛い。
あんちゃんに遊んでもらってた。
あんちゃん首が長くなったね。
うん、ママにかなじゃあ。
首が見えてきた。
意外とほら。
長くなってね。ママに似てね。あんちゃんどっち行く？
あっちがいいの？上。とりあえず上だね。
어 저기 위에 저기 위에 갈까?
とりあえず上。
中にこういうタイツみたいに、今みたいに書かない。
このさ、なんかこのなんか、ポフポフが可愛い。
この色よりさ、こっちの方がなんかいいよね。
うん。なんか行儀がいい。
行儀がいい。
うん。
여러분, ご飯食べに行きます。何食べるかな？あんちゃんは何食べるかな？
なんて読むの?
え、わかんない。食べ比べ、これ特売するとこんな感じ。
아, 오빠, 안짱이 離乳食もある. 안짱이 지금 나갈 궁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와, 아니 거기서도 일어날 거야. 밥 먹으러 돌아왔는데 아니가 응아를 해가지고. 근데 아니야, 너 지금 또 응아하니? 안짱이가 집에 왔습니다. 심지어 잠깐 산책하러 나갔는데 집에 들어온 시간 7시 40분. 빨리 목욕하고 아니는 이제 꿈나라로 갈 거야.
안녕하세요.
<laughs> 어, 미키가 한국말해.
안녕하세요. 저는 양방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이름이 뭐예요?
<laughs>
이름이 뭐야?
この子の名字キム。
え、キミッキ
キムミキ。김미키. 이미니.
ー。意味にや、やだね、なんか名前つけてね、あんちゃん。そごぎ、そごぎ。
김미키.
そごぎよ。そごぎ。あんちゃん。
이가 너. 아니, 앞머리가 진짜 많이 길었죠. 아니는 이제 곧 8시가 돼가지고 분유를 먹고 잘 거예요. 늑대가 보인다. 하핫 아핫 헤헷. 안경! 이게 뭐예요? 분유 먹어야지. 엄마가 먹는다. 아니, 이제 이거 먹고 자야 돼. 아니야, 그거 먹으면 잘 거예요.